또 우리 하느님을 낳으셨으니 온갖 찬미를 마땅히 받으시리이다.
주님께서 <clears throat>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시메온이 성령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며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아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기를 두고 하는 이 말에 놀라워하였다. 시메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아멘. 참 예수님, <clears throat> 오늘 시메온은 아기 예수님을 평생 기다려온 <clears throat> 구세주를 자신의 품에 안고 찬미의 노래를 부릅니다. 이것이 오늘 복음에 나온 것을 그래서 이십구 절부터 주님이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당신 종을 평안히 떠나, 떠나가게 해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 아주 짧은 찬가입니다. 짧은 노래이죠. 시메온이 바친 이 짧은 찬미가는 우리 교회에서 바로 우리들이 잠자기 직전에 우리들 모두가 바치는, 왜냐하면 우리들도 매일 눈을 감잖아요. 그래서 잠자리 들어서 눈을 감기 때문에 맨날 끝기도에 바치는, 끝기도에 바치도록 되어 있는 참, 찬가입니다.
여러분, 한번 시메온이 자신은 <clears throat> 죽기 전에 바로 구세주를 보리라는 그러한 예언을 받았고 그것을 그는 끊임없이 기다렸습니다. 한번 우리들이 시메온의 한번 삶을 생각해 보면 그는 <clears throat> 자신의 구원만이 아니라 모든 자신의 백성을 위한 구원이고 인류 모두의 그 영혼으로부터 오는 모든 백성들의 구원을 이제 자기 자신이 <clears throat> 볼 그러한 약속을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을까? 그는 끊임없이 무엇을 기다리고 무엇을 물리치면서 살았을까? 우리는 시메온의 삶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제는 당신 종을 편안히 눈을 감고 이 세상을 떠나가게 해주셨다고 찬미의 노래를 부릅니다. 만일 우리들이 죽을 때 내가 안을 구세주가 없다면 여러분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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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참할까요? 돈은 많은데, 세상에서 자기가 얻은 거는 많은데 자기가 안을 구세주가 없다면 얼마나 비참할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영원히 피눈물을 흘리고 영원히 이를 갈 거 아닙니까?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시메온이 기다려온 이것을 우리들이 기다리지 않는 영혼은 끊임없이 주님을 잃어버릴 것이고 하느님의 말씀을 잃어버릴 것이고 세상에서 끊임없이 방황할 것이고 떠돌 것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우리는 <clears throat> 또한 시메온은 예언을, 정말로 중요한 예언을 했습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으킬, 일으키기도 하실 뿐이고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될, 될 뿐이고 또한 성모님의 영혼은 칼에 꿰찔리듯 <clears throat> 가운데 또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이라는 정말로 놀라운 예언을 <clears throat> 주었습니다. 이번에 세계 청년대회에 얼마 전에 팔월 일일부터 육일까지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이루어, 일어났죠. 그것이 <clears throat> 다 지나갔지만 한번 우리 한번 보면, 그림을 보면, 예, 거기에 중요한 이콘 두 가지 상징이 있어요. 세계 청년대. 하나는요, 거기에 뭐가 있냐면 순례 십자가가 있습니다. 나무로 만든 평범한 십자가이고 또 하나는 이 이콘입니다. 그 십자가 옆에다가 대회 내내 우리나라에 이미 그 순례 십자가가 이미 우리나라에 왔을 거예요. 앞으로 사 년 후에 세계 청년대회가 한국에서 열리지만 그 이미 십자가는, 순례 십자가는 한국에 도착했을 겁니다. 청년들이 메고 왔을 거예요. 그리고 그 십자가 밑에 이 이콘이 있습니다. 높이는 일 점 이 미터, 옆으로는 팔십 센티미터랍니다. 이것은 이름이 Our Lady of Salus Populi Romani라고 부릅니다. 로마 백성의 구원, 이렇게 이름이 그렇습니다. 이 성화의 이름은, 이것은 성 루카가 그려져, 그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루카복음이죠. 루카복음은 다른 마태복음, 마르코복음에 안 나오는 성모님의 중요한 신비를 우리들에게 들려줍니다. 그래서 성화는 바로 제일 먼저의 성화는 루카가 바로 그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그림을 볼까요? 음. <clears throat> 예, 교황님은 각 대륙을 방문하거나 무슨 일이 있을 때 제일 먼저 <clears throat> 이 성마리아 대성당에, 바오로 성당에 가서 성모님께 꽃을, 꽃다발을 봉헌하고 여행을 떠난답니다. 그것이 서, 교황님이 <clears throat> 항상 각 대륙으로 여행을 떠날 때 교황님이 하는 그러한 <clears throat> 어, 이 성모님에게 가서 꽃다발을 바치는 겁니다. 이게 세계 청년대회. <clears throat> 우리 이것은 천사가 칼을 들고 있죠. 예, 낙원에서 죄를 지었을 때 <clears throat> 천사가 불칼을 들고 하늘 천국을 가는, 낙원을 가는 문을 막습니다. 예, 다 수많은 화가들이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정말 오늘 여기 있는 것처럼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성모님의 영혼은 칼에 꿰찔렸다고 했습니다. 성모님은 아기 예수님을 낳을 때 산고를 겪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모님은 <clears throat> 십자가, 당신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힐 순간에 칼에 꿰뚫리는 그 고통을 겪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교부들은 말합니다. 성모님이 저 칼에 꿰찔리는, 영혼이 십자가에서 칼이 꿰찔리는 그 속에서 천국에 막은 불칼을 성모님께서 치우셨다고. 우리 박수 한번 쳐야 되겠죠? 성모님의 영혼이 받은 칼날은 절대로 헛된 칼날이 아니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성모님께서 <clears throat> 당신이 받은 그 칼날을 통해서 낙원을 막았던 칼을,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그 칼을 치우고 우리들 모두가 천국을 들어가게 한 문을 여는 역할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clears throat> 또한 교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칼은 또한 무엇을 의미할까? 이 칼은 의심의 칼이라고 그럽니다. 어떤 의심의 칼일까요? 주님을 의심하는 칼입니다. 그리고 성모님을 의심하는 칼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속에 있는 생각, 그 생각은 그분을, 예수님을, 구세주를 의심하는 생각, 성모님을 의심하는 생각. 그러나 그들이 그분을 찔렀을 때 그들의 숨겨져 있던 그들의 의심의 생각, 그들의 마음속에 있던 불신의 생각, 그 모든 것들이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결국은 자신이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했지만, 유대인들이 하느님을 위해서 생각, 위해서 그런 일을 했다고 생각했지만 자기들이 결국 찔른 것은 하느님이었다는 것을, 하느님의 아들이었다는 것을 그들이 깨닫게 됐고, 그들의 모든 숨겨진 모든 것이 드러남으로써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낱낱이 드러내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
아멘. 성찬 전례를 시작합니다.